또 일단은 주어진 내용들을 다 그림에 그려봅시다. 그러면은 B, C, E 이걸 갖다가 A라고 하면 요거는 이에이라는 얘기잖아요. 그리고 요거는 변의 길이가 같다 했고, 그럼 여기도 이에이겠네. 그리고 B, E 아니 A, B, B, C, D 여기 호의 길이가 여기 호의 길이랑 같다 그 얘기인데, 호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예요. 지금 시험 범위에서. 그러면 원주각 요거의 호에 대응하는 원주각 요거, 여기에 대응하는 원주각 요거 했을 때 둘이 똑같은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지금 얘네들은 평행하겠네. 평행하면 음 지금 여기서 어, 요거 직각일 거고, 지금 지름이니까 지름이니까 직각인 상태에서 요거 갖다가 뭐 x라고 하면은 음 동그라미랑 x랑 더하면 구십 도죠. 음 구십 도인 걸 알아. 자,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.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탄젠트 x인데, 탄젠트 x면은 지금 일단은 알 수 있는 정보들은 다 적어놨어요. 그 상태에 탄젠트 x를 찾아보면 여기 x가 있으니까 요거분의 요걸 찾으면 되겠네. 요거는 지금 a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요 길이만 a에 관한 식으로 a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으면 구할 수 있겠어. 요거는 지금 여기가 이에이니까 거기서 요 길이를 빼면 나올 수 있겠지. 요 길이는 지금 a랑 이에이를 이용해서 피타 쓰면 나오겠죠. 그럼 요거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루트 삼에이일 거고, 이거 직각이라서 가능한 거예요. 여기 둘이 더해서 구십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. 그럼 여기 길이는 요 길이에서 요 길이 빼면 되죠. 그래서 우리는 식을 갖다가 루트 이에이 빼기 루트 삼에이가 요 길이고, 다음에 요 길이는 a라는 거 이미 알고 있으니까 a분의 요거 해주면 요게 탄젠트 x의 값이 되겠다. 정리만 좀 해주면 이 빼기 루트 삼 해주면 되겠다. 할 수 있겠죠.